지난주에는 미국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5월 고용시장의 깜짝 보고서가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다른 고용지표들이 일제히 식어가는 신호를 보여왔는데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그동안 견조하게 버텨온 노동시장이 본격적으로 냉각되는 변곡점이 나올 것으로 예상했었죠. 하지만 뚜껑을 열고 보니 기대와 달라 금리인하를 고대하던 투자자들은 오히려 뒤통수를 한방 크게 얻어맞았습니다. 그러나 고용 지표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역사적 평균치에 크게 이탈되어 있고, 조사 방법에 따라 서로 일치하지 않거나 데이터들이 괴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포커스 경제톡의 주제는 미 노동시장 착시현상, 연준 금리인하 급제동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인트는 설문조사 방법의 차이점, 고용 데이터 불일치 이유, 그리고 연준 금리인하 지연되나 등의 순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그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금요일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5월 고용보고서의 주요 데이터를 짚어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농업 신규 고용은 27만 2천 개 증가한 것으로 집계되었는데요. 이는 전월에 16만 5천 개, 그리고 시장의 예상치 18만 5천 개를 훨씬 상회하여 매우 뜨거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실업률은 전월에 3.9%에서 4%로 상승했고요. 그런데 신규 고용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 실업률이 올라갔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고용이 증가하면 실업률이 내려가야 하지 않나요? 이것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신규 고용은 교육, 헬스케어, 정부, 레저 등이 주도했고요. 시간당 평균 임금은 4.1% 상승했습니다. 이상과 같이 뜨거운 고용 데이터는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특히 10년물 국채 금리가 폭등하여 채권 시장이 요동쳤습니다. 주식시장은 고용지표 발표 후 즉시 하락했으나 충격에서 벗어나 잠시 상승하다가 3대 지수 모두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금리 상승에 민감한 러셀 지수의 하락세가 두드러졌고요. 여기 FedWatch를 보면 투자자들은 11월 금리 인하 개시, 그리고 금년 내 한 번 금리 인하에 베팅하여 연준의 금리 예상 경로가 크게 후퇴했습니다.
여기서 오랜만에 뽀순이가 묻습니다. 그러면 노동부가 매월 발표하는 고용보고서는 어떠한 방법을 통해 작성되는지 궁금해. 이에 뽀시가 대답합니다. 두 가지 설문조사 방법을 통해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작성되는데 그것을 간단히 정리해볼까? 그렇습니다. 노동통계국이 발표하는 고용보고서, 즉 Employment Situation은 가계조사, HouseholdSurvey와 기관조사, Establishment Survey를 통해 기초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먼저 가계조사의 표본은 6만 가구로 이루어지고요. 개인의 고용 상태를 파악하게 됩니다. 개인별 조사이므로 복수 집계가 불가능하고요. 이로부터 실업률, 생산 가능 인구, 그리고 경제활동 참여율 등의 데이터가 산출됩니다. 반면에 기관조사의 표본은 12만 2천 개의 기업과 정부기관을 대상으로 하고요. 고용주가 작성한 임금 대장을 기준으로 고용 상태가 파악됩니다. 따라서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일자리를 구하면 복수 집계가 가능합니다. 이 조사로부터 비농업 취업자 수, 평균 노동시간, 그리고 임금 등의 데이터가 산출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상에서 두 가지 조사 방법을 이해했으므로 5월 고용 데이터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월에 깜짝 증가한 비농업 신규 고용 27만 2천 건은 역사적 평균값 18만 5천 건을 오른쪽으로 크게 이탈한 수치입니다. 통계학에서 이러한 특이치를 아웃라이어라고 하는데요. 정규 분포에서 표준 편차 시그마의 4배가 넘습니다. 평균 회귀 법칙에 따르면 이러한 특이치는 결국 평균치로 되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가계조사와 기관조사의 데이터에서 방향성의 불일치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녹색 막대는 기관조사에서 수집된 비농업 신규 고용 건수이고요. 청색 막대는 가계조사로 파악된 실업자 수입니다. 기관조사에서 신규 고용이 27만 2천 명 늘었고 가계조사에서 실업자는 40만 8천 명 늘었습니다. 실업자가 증가하여 실업률이 3.9%에서 4%로 상승한 것입니다. 그런데 신규 고용이 늘면 실업자도 줄어야 하는데 오히려 증가한 것은 명백한 두 가지 조사 방법상 데이터의 불일치입니다. 그런데 가계조사와 기관조사 데이터를 누적시켜보면 더 심각한 결과가 나오는데요. 이 그래프에서 보듯이 2021년 3월까지는 두 데이터가 거의 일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부터 누적 통계치의 갭이 더 크게 벌어져 그 차이가 지금은 무려 900만 건에 달합니다.
비농업 부분에서 일자리는 누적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반해 막상 노동시장에서 전체 고용량은 2022년 이후 거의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기관조사에서는 복수 집계가 가능하지만 가계조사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농업 신규 고용의 과대평가로 노동시장의 착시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과 같은 결과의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일자리의 질이 나빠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풀타임 일자리를 파트타임 일자리가 대체해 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최근 1년 동안 일자리를 누적적으로 집계해보면 빨간색 막대에 풀타임 일자리는 1180개 줄었고요. 대신에 청색 막대에 파트타임 일자리는 1330개가 늘었습니다. 지난 5월에는 풀타임 일자리가 625개 사라진 반면에 파트타임 일자리는 286개 늘어났습니다. 좋은 일자리가 나쁜 일자리로 채워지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5월에 급증한 비농업 신규 고용 건수는 실제와는 사뭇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결과의 근본적인 원인은 팬데믹 이후 또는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래 급증한 불법 이민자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2022년 1월 이후 남서부 국경으로부터 유입된 불법 이민자는 누적으로 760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불법 이민자들은 정식으로 가계조사에서 생산 가능 인구나 경제활동 인구에 잡히지 않아도 취직만 되면 고용주가 임금 대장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기관조사에서 취업자로 과대평가될 소지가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상황에서 5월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후퇴했습니다. 여기 이 그래프는 블룸버그 자료인데요. 주황색 막대가 3월 FOMC에서 제시된 점도표에 의한 금리 인하 예측치이고요. 회색 막대는 일일물 인덱스 스왑, Overnight Index Swap, 즉 OIS에 반영된 금리 인하 베팅 가격입니다. OIS에 내재된 연방기금금리, 즉 Implied FFR이 수정되어 금년 12월 OIS 추정치가 25bp이므로 투자자들은 금년 내 한 번 금리 인하에 베팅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금년 3월에 예상되었던 최초 pivot 기대 시기가 연말로 늦추어지게 된 것입니다. 인플레이션은 끈적끈적하여 잘 안 잡히고 있고 고용시장은 여전히 뜨거워서 Powell 의장의 고민이 깊어만 갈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한때 7월 금리인하 개시에 베팅했던 월가의 이코노미스트들은 5월 고용지표 발표 후 일제히 꼬리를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시티그룹의 앤드류 홀렌호스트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기본적으로 연준의 최초 금리인하 시기를 7월에서 9월로 변경한다면서 한 발짝 물러섰고요. JP모건의 마이클 페롤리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 최근 고용 증가의 모멘텀이 연준의 금리인하 유보를 정당화할 수 있으며 노동시장의 약화가 실현되는데 3개월 이상 소요될 수 있다면서 11월 금리인하 개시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7월 금리인하 가능성에 베팅하는 이코노미스트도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다룬 미국의 21개 주에서 경기 침체 경고벨이 울린다는 보고서를 내놓은 파이프 샌들러에 근무하는 수석투자 전략가인 마이클 칸드로위츠입니다. 그는 실업률 자체보다는 실업자 수와 경기 침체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에서 보듯이 역사적으로 실업자 수의 전년 대비 변화율의 3개월 이동 평균이 10%를 넘어가면 예외 없이 분홍색 막대의 경기 침체 구간에 진입하는 팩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수치가 이미 10.5%까지 올라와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이 경우 연준은 경기 침체 방어를 위해서 선제적으로 7월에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 그의 주장입니다. 5월 고용보고서의 기관조사에서 비농업 신규 채용이 급증했지만 가계조사에서 실업률은 2021년 1월 이후 처음으로 4%까지 상승했잖아요. 앞으로 이러한 추세가 한두 번만 계속된다면 샴의 법칙과 함께 갑자기 이렇게 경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므로 향후 고용지표의 변화 추이를 면밀하게 모니터링 해나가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끝 순서로 주요 내용과 시사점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유의사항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5월 고용시장이 매우 뜨거운 모습을 보였고 비농업 신규 고용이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이탈했다. 이것은 이전에 나온 JOLTS, 채용 공고, 그리고 ADP 민간 고용 등 다른 지표들이 일제히 냉각 신호를 보인 것과 상반된다. 5월의 깜짝 고용 데이터로 뉴욕 증시 약세, 채권금리 급등, 금리 예상 경로 후퇴 등 특히 채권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다.
둘째로, 그러나 가계조사와 기관조사의 데이터 사이에 큰 괴리가 있어 착시 현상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또한 비농업 신규 고용이 4시그마 영역의 특이치에 속하고 증가한 고용과 실업률의 상승은 서로 상충된다. 데이터의 복수 집계, 일자리 질의 악화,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급증한 이민자 등으로 과대평가되었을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다. 셋째로, 고용지표의 예상의 호조로 내재된 연방기금금리의 예상 경로가 수정되고 금리 인하 기대가 대폭 후퇴함으로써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에 급제동이 걸렸다. 하지만 경기 침체 진입 시에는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여전히 살아있다. 따라서 이번 주에 개최되는 FOMC 결과가 향후 금리 정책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므로 투자자들은 향후 고용, 인플레이션 등 매크로 지표들의 방향성을 철저히 모니터링하면서 투자 판단에 즉각 즉각 반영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 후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에 들어가면 전체 방송 대본 스크립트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놓친 구체적인 데이터 확인과 복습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업로드 몇 시간 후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글로벌 경제지식을 넓히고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